오늘 목사님 준비해 오신 제목이 십자가의 길 왕으로의 등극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제목을 들으니까 의미심장하고 뭔가 굉장한 <laughs> 것이 오늘 쏟아질 것 같은데 오늘 이 주제를 나눠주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음, 음. 예, 성경이 이제 역사적인 정황에서 쓰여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역사라고 하는 어떤 지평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가 임해서 성경이 쓰여진 건데, 어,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어, 신약에 대한 역사적인 배경을 좀 공부하다가 어, 황제가 로마 황제가 등극하는 그 길이 어, 십자가의 길과 굉장히 유사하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대도, 대조되는 길이다라는 걸 발견하고 개인적으로 많은 좀 감명을 얻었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유사하면서도 서로 대조된다는 말씀이시죠?
어, 대조되는 그, 예, 그렇습니다.
예, 궁금해지는데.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일 세기 사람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부터 이- 아, 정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로 정말 그 예수님의 오심을 이미 다 준비를 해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준비를 해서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로마의 길들이 정말 잘 닦였잖아요.
음, 음, 네.
그걸 보면서 이제 이 선교의 길을 닦아놨고 언어가 이제 통일되면서 또 그래서 선교의 길이 열려 있고 또 그와 함께 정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 어떻게 에, 그분이 우리의 구주시고 우리 왕 되셨는가 그걸 전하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음, 음, 네, 네.
왜냐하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창피하고 고통스럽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곳에서 우리의 구주가 나셨다.
그쵸. 음, 음,
이게 쉽지 않았을 텐데 예, 그것을 전하는데 로마의 황제의 그 길과 비교해가면서 어, 그 길을 그 길이 결국은 왕으로의 등극의 길이었다라고 설명하는 걸 보면서 어, 상당히 이제 문화적인 어떤 그런 것을 잘 이해하고 어, 상황들을 잘 이해해서 정말 복음을 전하는 걸 보면서 우리도 좀 그런 식으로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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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목사님 정말 그런 게요.
아, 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분을 주라고 왕이라고 고백한다라는 건 이거는 정말 놀라운 일인 거고요.
예. 아, 너무 예, 예, 쉽지 않았을 겁니다. 예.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마가 복음을 쓴 마가는 황제 대관식을 경험한 로마 교인들에게 쓴 거잖아요.
음, 그렇죠. 아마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그 대, 황제 대관식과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그렇게 썼다라는 거죠.
했다는 게 되게 놀라, 놀라운 거죠.
네네.
예.
그럼 먼저 목사, 저기, 목사님, 로마 황제 대관식은 어땠을까? <laughs> 그게 제일 먼저 궁금해지는데요.
네. 어, 제가 그걸 먼저 설명해 드리면, 로마 황제 즉위식은 로마시 밖에서 그 병사들, 뭐 그들의 어떤 친위대이기도 하고 근위대이기도 하고 경비병들이었던 병들이 머, 머물러 있는 그런 관저에서 이제 병사들이 모여가지고 그 황제가 되실 분에게 자주색 옷을 입혀드리고, 그 당시 자주색이 이제 왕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뜻을 갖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음.
아, 그 자주색 옷을 입혀드리고 그리고 왕관을 씌워주시고 씌워주고 그리고 병사들이 이제 최고의 어떤 어, 경의를 표하는 거죠.
네. 음. 음.
Hail Caesar, Hail Caesar, you are the Lord and God. 당신은 우리의 주시면서 어, 그리고 어, 신이십니다.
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외치고 나서 에, 그리고 이제 황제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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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행렬을 합니다.
음. 네. 네.
Via Sacra라고 하는 그런 길을 통해서 이제 에, 어, 이게 그 길이 로마 중심부를 향하고 그 종착역이 어디냐면 Temple of Jupiter, 우리가 알고 있는 제우스 신 성, 신전이 있는 곳입니다.
음. 음. 음.
그곳이 이제 위치한 곳이 아, The Capitol Hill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것이 이제 에, 에, 다른 이름으로 Head Hill, 머리의 언덕이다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네. 음. 음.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어, 제우스 신을 성전을 짓기 위해서 이제 땅을 파다가 어, 그 사람 머리가 발견됐대요.
네. 음.
사람 머리가 발견됐다고 해서 Head Hill 이렇게 부르는 그곳에 도착을 합니다.
음.
그 도착을 한 후에 에, 이제 하면 아, 이제 황소를 도끼로 쳐서 죽이고 피를 내고 그리고 그걸 상징하는 이제 포도, 아주 값비싼 포도주를 이렇게 병사가 황제에게 건넵니다.
음. 음.
건넸을 때 그 황제가 그걸 받아 받아 받고 마시는 거 마시지 않고 땅에 이렇게 붓는다고 합니다.
음.
부었을 때 그 의미가 어, 이 내가 생명을 다해서 이 로마 제국을 위해서 섬기겠다 이런 의미도 갖고 있다 그러고, 어떤 학자들은 그것이 어, 내가 너희들의 주고 그리고 신이다 이런 의미도 어, 갖는다고 합니다.
네. 음.
그리고 나면 마지막으로 그 제우스 신 그 계단을 올라가서 그 꼭대기에서 이렇게 외친다고 합니다.
음.
나는 주고
음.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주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음.
이렇게 외치면 많은 군중들이 거기서 막 열광을 하면서 Hail Caesar, Hail Caesar, you are the Lord and God.
음. 음. 음.
당신은 우리의 주시면서 하나님이십니다.
네.
이렇게 외친다고 합니다.
음. 아, 목사님의 그 황제 대관식의 그 순서를 듣다 보니까 정말 마가복음 십오 장 말씀이 이렇게 뭔가 비교, 네, 오버랩 되면서 어, 정말 대조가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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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버랩 되죠? 예, 예.
어, 그러면은 목사님, 우리가 그러면 그 로마 마가복음 십오 장 말씀하고 그거랑 조금 비교해보는 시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아, 아까 그 자주색 옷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흠. 예,
제가 십육 절하고 십칠 절 한번 읽어볼게요.
예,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아까 이 말씀 하셨잖아요.
예.
그죠?
그렇죠. 황제가, 황제 그, 아, 그 임명식이 시작된 곳이 바로 그 군인들이 모이는 관저입니다.
어. 음. 네. 아.
거기서 자주색을 입히고 그리고 왕관을 씌워주죠.
네. 음. 네.
예.
근데 예수님도 지금 로마가 아닌 지금 예루살렘에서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죠? <laughs>
그렇죠. 조롱받으면서 예, 군사들은 아마 황제의 그 등극식을 이해하면서 그렇게 조롱했을 것입니다.
조롱받으면서. 음. 네. 네네.
예,
와.
예,
어, 그러면 제가 또 십팔 절하고 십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예,
어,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예. 이것은 이제 로마 황제가 어, 이제 병사들이 이렇게 외치죠.
이렇게 기록되어 있네요. 음.
로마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음.
이렇게 외치면서 당신은 우리의 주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음.
라고 하시면서 하면서 최고의 경의를 표했던 것과 대조되는 길이었죠.
음. 네네.
예.
그리고 아까 그 해골의 곳, Head of Hill이라 그랬나요?
음, 예. Head Hill.
Head Hill, Head Hill인데 여기 예수님이 못 박히신 곳은 골고다, 해골의 곳이잖아요.
예. 음, 해골의 것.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읽어드리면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예. 예, 이것도 예, 이것도 황제가 제우스 신전에 도착했을 때 그곳이 위치한 곳이 헤드 힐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네요. 음. 음.
언덕에 그러니까 머리 언덕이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서 이제 병사가 포도주를 아주 값비싼 포도주를 건네주면 그걸 받지 않고 땅에 붓습니다.
네, 헤드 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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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지금 포도주를 받으셨, 받지 않으시고, 예, 받으실 수가 없었고 드시지 않으셨다라는 그런 기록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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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십육 절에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고, 네.
예, 이게 조롱하면서 쓴 거지만 예, 이것이 어떤 거와 대조되냐면 황제가 제우스 신 계단에 올라가서 나는 하나님이고 주다라고 선포하는 거와 어떤 어, 비교 대조가 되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구 절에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음, 음. 예. 그렇게 이제 황제가 내가 하나님이고 그리고 주다라고 고백할 때 이제 군중들이 Hail Caesar 환영하면서 환, 이, 이 열광하면서 Hail Caesar 당신은 우리의 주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음. 음.
라고 이렇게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런데 여기서는 백부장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고백했다라는 것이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놀라운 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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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리고, 예,
예, 정말 하나님의 섭리. 네. 와, 이렇게 그 왕의 즉위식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한번 이렇게 비교해 봤는데 확실히 대조되는 것은 뭐냐면 왕은 정말 진짜 <laughs> 이 세상의 왕으로서 엄청난 영광을 받았지만 예수님은 사실은 진짜 왕으로서의 길인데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의 길인데 엄청난 조롱과 그런 멸시를 당했다라는 그게 대조되는데 뭔가 마음에 확 와닿는 게 있어요.
음, 예, 영광을 받고 찬송을 받고, 예, 음, 음, 멸시와, 예, 예,
정말 와, 이 길을 걸으셨다고?
음, 음,
그렇지만 가셔야만 했던 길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 목사님께서는 이것을 준비하시면서 저희가 이 비교와 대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어,
예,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이제 쉽게 이제 우리도 어, 황제가 등극하듯이 그런 길을 꿈꾸고 있습니다.
네. 음,
영광의 길을 가려고 하는 경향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쵸. 예, 예, 예.
이 땅에서 약간의 고난을 받는 것도 결국은 이 땅에서 영광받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런데 이제, 어, 이제 어, 주님이 저희들한테 그랬죠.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그것이 영광의 헛된 길을 버리고 자기의 어떤 이기적인 욕망들을 버리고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짊어져야 되는 길인데, 그것은 이제 제가 그, 어, 워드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 take up the cross, 예, 그러니까 이, 이 십자가를 짊어진다 했을 때 take up이 이제 헬라어로는 람바노인데, 그것이 요한복음에서 어, 이럴 때도 사용했어요.
음, 네네. 음, 음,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그 제자들의 발을 씻겼잖아요.
음.
그때 take up the towel, 수건을 들고 그 발로 씻기시고 닦이시는 그거와 같다는 거예요.
네. 아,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진다는 것은 나의 어떤, 어, 사람들을 이렇게 섬기는, 어, 수건을 들고 섬기는 길과 같다.
음.
이렇게 이제 단면적으로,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목사님 왜 십- 너희가 십자가를 지라고 할 때 그게 너무 추상적으로 사실 받아올, 수- 받아들일 수 있는데 아까 그 수건을 들고 그렇게 발을 씻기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 좀 더 십자가 진다라는 의미가 좀 더 구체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이씨, 예, 음, 들고 남의 발을 씻기는, 음, 음, 좀 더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네네. 아, 귀한 설명 감사하고요.
음,
아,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도 같은 맥락에서 또 설명해 주실 수 있다고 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예, 이미 그 로마의 문화 안에서는 황제 즉위식이 상당히 이렇게 popular하게 다 알고 있었고, 어, 그리고 특히 이제 황제로, 황제가 이제 처음 됐던 사람 중에 한 명 율리아스 시저입니다.
음, 네. 네.
그 시저가 이제 공화정을 무너뜨리고 이제 황제로 이제 등극했는데, 아, 근데 이제 공화정을 찬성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암살당했습니다.
음.
근데 그때 추모식 때 에, 이제 별똥이 굉장히 칠 일간 연속적으로 떨어졌다고 해요.
음. 음.
그것을 보면서 로마 시민들이 아, 이거는 율리아스 시저가 하늘에 올라서 어, 신이 되는 그런 일이 됐다라고 해석을 가했습니다.
음. 음.
그 다음부터는 아, 황제가 죽으면 하늘에 올라서 하늘의 보좌에 앉아서 그 다음 계승자를 왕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또, 어, 그 신으로 만드는 어, 그런 거를 생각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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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 세기 사람들한테는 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승천하는 그 사건이 무슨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예, 우리는 이제 승천 사건을 생각할 때, 아, 이제 예수님이 저기 가셨으니까 이제 재림 때 다시 돌아올 거다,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어, 지상을 다스리는 그런 사건으로 어, 그들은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분은 어, 어, 갔으니까 돌아오시는 그것도 맞지만 에, 이미 지금도 하늘을 어, 보좌 삼고 어, 지상을 발등상으로 삼으셔서 지상을 지금 다스리고 계시는 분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네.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라는 게 지금 또 하나님의 우편에 어, 앉아 계시다라는 것은 결국 왕으로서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주님이시고 왕이시다라는 그 말씀이시죠.
음, 예, 음, 예, 그렇습니다. 음. 어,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제가 그 왕권이, 그 왕은 로마의 제국은 다 무너졌잖아요.
음. 네.
그리고 황제들은 다 죽었고.
아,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시고, 그 나라는 영원히 쓰고 있고, 지금도 확장되고 있고, 재림 때는 정말 모든 왕국들이 다 무너지고 그 왕국만 남을 것입니다.
근데, 음, 음, 네. 네네. 음, 네네.
에, 그런 걸 보면 우리가 그 나라를 소망해야 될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음, 음,
그러네요. 지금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에서 공존하는 그런 존재가 아닌가 싶고, 이 땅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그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 그 예수님이 왕으로 계신 그 나라에서 이 땅에서 예, 그 나라를 사는 게 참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음, 음, 아멘.
어떻게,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그거죠. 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길.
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자기가 높임을 받는 그 길을 가지 않고 예, 오히려 이 땅에서는 고난을 당하더라도 영광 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소망하면서 우리 이 땅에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고 우리 역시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그 길이 영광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가는 것이 에, 어, 성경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laughs> 예. 네. 음. 네. 음. 네, 네. 아멘. 네. 음. 네.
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의 길을 이렇게 가라고 하신 게 아니라 먼저 그 길을 가 주셨잖아요.
음, 아멘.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훨씬 더 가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또 지금은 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그 힘으로 능력으로 또 살 수 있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준비는 너무 퍼펙트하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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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다 이루어 놓으시고 성령도 보내주셔서 이 길을 같이 가, 이렇게 갈 수 있게 하셨다라는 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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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음, 예. 그리고 또 너무 감사한 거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이제 쉬운 하나가 돼서 생각을 해 보니까요.
네.
<laughs> 예.
<laughs>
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너무 귀한 거고 그게 진짜 영광의 길이구나.
네. 음. 네.
이제는 정말 심령으로 깨달을 수 있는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네네. 맞습니다. 그래도 세상은 계속 우리를 유혹하는 것 같아요.
예. 그 길이 때로는 음, 음,
그 영광의 길, 그 영광의 길로 우리를 <laughs> 계속 유혹하지만, 어, 이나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또 가봐야 되겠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음, 음,
아, 목사님, 짐 엘리엇의 말이 생각이 나요.
음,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라고 했는데요.
음.
목사님, 저는 오늘 무엇을 포기하며 살아야 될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땅의 것을 포기하고 예, 영원한 것을 위해서 이 땅의 것을 포기하는 오늘 됐으면 좋겠고, 목사님 우리 그렇게 또 살다가 십이월에 또 뵐까요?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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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면 아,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십니다.
<laughs> 예. 네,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세요. 음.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인치 한 뼘이라도 아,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의 왕권을 인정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음. 네.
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왕이신 그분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
<laughs> 예, 귀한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All Nations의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 듣고요. 저는 다시 돌아올게요. 목사님, 우리 인사 한번 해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성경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방송 나의 사랑하는 책 염경희입니다. 음, 제임스 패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 성경을 읽는 사람은 극소수다. 예, 성경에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보화처럼 가득 담겨 있습니다. 성경 읽기는 바로 그 보화를 캐내는 작업이고요. 저희 나의 사랑하는 책은요, 여러분과 함께 성경을 펴고 또 함께 성경을 읽으면서 그 보화를 캐내기를 원합니다. 예, 저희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방송이 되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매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